야, 오, 오. 어디 갔어? 뭔가다. 네 손 안에 있는데? 손 안에 있는 거 먹었어? 먹었네? 너 언제 먹었지? 자, 좋아, 좋아. 줄까 말까? 어? 떨어졌다. 도현아, 여기. 여기 옷 있는데 떨어졌어. 자, 여기, 이렇게. 아, 좋아. 아, 아, 좋아. 어, 맛있어. 어, 맛있어. 여기 계속 쳐다보고 있어. 여기 또 있는 거 보여. 어. 내가 손에 쥐고 있는 거를 보고 있다니까, 먹으면서.
<laughs> 돌려달라고. <laughs> 도현아, 그건 무슨 표정이야?
자, 네가 집어봐. 오구, 잘 집네. 어떻게 이제 이렇게 있는 거를 어, 알아.
잘 먹는다.
도현이 오늘 착하고 잘했으니까 엄마가 한 개 반 줄게요.
어우, 우리 아들 대단하다.
어제도 한 개 반 먹었는데 오늘은 아빠가 또 아침에 줬다고 했으니까.